수업도 마찬가지예요. 수업도요. 선생님이 막 열강해가지고 막 열정적으로 수업하고 강의하고 뭐 이게 아니에요. 뭐요? 애들이 참여하는 가운데 재미있게 알아가는 거 최고예요, 이게. 그 다음에 여기부터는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 혹시 수업에 몇 교시가 가장 힘들어요? 오 교시 힘들죠. 근데 오 교시보다 더 힘든 시간이 있어요. 어, 체육탐 시간에 가죠. 또, 또 어른 몇 교시? 어, 사실은 일 교시가 힘들어요. 일 교시도 저는 옛날에 몰랐는데 애들이 일 교시는 가만히 있잖아, 앉아있잖아, 그죠? 공부 열심히 했더니 아니에요. 애들 다 멍 때리고 있어요. 예, 다 정신이 없어. 거기다가 수업해봤자 애들 머리도 안 들어가. 그럴 때 여러분, 그죠? 요럴 때, 요럴 때, 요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어, 애들한테 야단치, 야단치면 된다. 안, 안 돼요, 야단치는 거. 제가 뭐라고 제목했냐면 일 분을 잡아라라고 제목을 했는데 일 분만 투자하면요, 확 살아날 수가 있어요. 적당한 게임, 이런 게임이나 아니면 뭐 이런 게임. 그 다음에 어떤 날은 애들 굉장히 산만해. 산만한 분위기를 순식간에 집중할 수 있는 이런, 이런 게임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적절히 해주면 예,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 많이 할 거예요, 앞으로. 오늘 지금 다 해보는 게 아니고 요것도 해볼 거고, 요것도 해볼 거고, 요것도 몇 개는 해볼 거예요. 해볼 건데 이 시간에 하나만 해봅시다, 우리. 요거 쥐잡기 게임을 잘 모르더라고, 대부분 쌤들이. 쥐잡기 게임. 자, 그걸 한번 해볼 테니까 우리 같이 해봅시다. 저를 따라 해보세요. 자, 오른손 이렇게 구멍, 오른손 구멍. 똑같이 왼손은 이렇게. 자, 똑같이 손 들으시고 그대로, 그대로 옆에 있는 분한테 원으로 원, 원. 자, 원으로 옆에 있는 사람 끼우세요, 구멍에다. 예, 좋아요. 원으로 끼우시고 이렇게. 예, 좋아요. 예. 우리 선생님은 이쪽으로 끼우시고. 예, 좋아요. 자, 제가요. 하나, 둘, 셋 하면 그때 한 손은 빼고 한 손은 잡아야 돼요. 잡히는 분이 벌칙이야. 그러면 받치는 벌칙으로 뭐냐면 어, 우리 조원들한테 음료수 내기예요. 잡히는 분이. 그러니까 각 조별로 한, 한 명 정도는 있어야 잡혀야 돼. 한두 명 정도는. 자, 근데 언제 빼라고, 언제? 언제 빼라고요? 어, 하나, 둘, 셋 할 때 빼는 거예요. 자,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예. 좋아요. 박수, 박수, 박수. 예. 예, 어. 자, 제가 보기에는 각 조별 한 분씩 있어. 오늘 음료수. 어, 음료수 낼 때 조원들만 내지 말고 저도 한 캔 주시고, 우리 저기 뒤에 분들 주시면 예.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게임도요, 사실, 에, 애들한테 몇 번만 또 하면 한 네 번, 다섯 번 하면 애들도 싫어해, 또. 지루해. 그래서 다 여러 가지 바꿔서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어쨌든 오늘, 내일, 모레까지 하면서 제가, 어, 게임을 계속 몇 가지 계속 할, 할게요.
자, 우리 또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재밌는 게임 하나 합시다. 우리 조장님만 다시 조합하세요. 에이포 용지. 자, 우리 새로운 조장 뽑혔죠? 새로운 조장님. 네, 자, 뽑혔죠? 자, 이번에도 맞추는 팀에게 스티커 나갈 겁니다. 진짜 스티커. 자, 문제가 어떤 문제냐면 이게 문제예요. 자, 문제 나갑니다. 남성이 여성을 처음 볼 때 눈이 가는 순서. 이게 보기 가지고, 이 보기 네 개 가지고 랭킹을 하는 건데, 근데 이 문제를 내면 거의 다 틀려요. 그래서 제가 힌트를 두 가지 드릴게요. 힌트. 힌트. 첫 번째 힌트는 뭐냐면, 요게 여름에, 여름에, 여름에 찍은 건데, 앞모습, 뒷모습 다 해당되는 거고, 몇 초 만에 해결돼, 몇 초 만에. 일 초도 안 걸려. 그리고 남자들이 엉큼해, 안 엉큼해? 엉큼하다는 거. 자, 시간, 예, 십 초. 직감으로. 여자의 직감으로. 자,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박수 두 번 시작. 예, 자, 그러면, 자, 정답. 자, 정답이, 이게 정답이래요. 맞은죠, 맞은죠? 거기 맞았어요? 두 개 줘, 스티커 하나씩 붙이세요. 아, 예, 어. 예. 그러면 혹시, 음, 자, 예, 반대로 여자가 남자를 볼 때 제일 처음에 가는 데 언제 아세요? 단 이십 대 여자, 이십 대. 마음을 봐. <laughs> 자, 이십 대 여자인데 이것도 네이버에 나오는 거니까 혹시 뭔지 아세요? 아, 기준이 이거 전혀 아니고 어쨌든 어, 여자가 남자를 처음 볼 때 어디를 제일 많이 갈 것 같아요? 얼굴 아니고. 어, 금방 나왔어. 어디에? 엉덩이래, 엉덩이. 그래서 이 남자들은 십이 약간 업이 돼야 돼. 예. 약간 <laughs> 유행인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 자, 우리 랭킹 게임을 제가 왜 했냐면요. 이걸 괜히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과별로, 각 교과별로 어떤 중요한 그 순서가 있죠. 그죠? 순서 있는 거를 애들한테 일방적으로 전달해 주지 말고 게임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애, 어때요? 재미도 있으면서 오래 기억하겠죠? 제가 그래서 그거를 게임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섯 명, 여섯 분이죠. 자, 어, 포스트잇을 한 장씩 뜨세요. 포스트잇 한 장씩. 음, 포스트잇 합시다. 포스트잇 한 장 듣고. 자, 각 조별로 일 번 선생님이 쓰세요. 십 번 보이기 일 번. 일 번 선생님만 쓰세요. 일 번 선생님. 그 다음 이 번 선생님은 강의 듣기. 그 다음에 삼 번 선생님은 시청각 수업 듣기. 사 번 선생님은 집단 토의.
그 다음에 오 번은, 어, 둘 다 쓰세요. 둘. 아니, 한 종이 말고 종이 두 개 가지고 오 번이 실제 해보기와 서로 설명하기를, 예, 두 개를 쓰세요. 두 개를. 여섯 명일 때는 오 번이 이거 쓰고 육 번이 쓰면 돼요. 육 번 선생님이. 예. 자, 그래서, 어, 아니, 이렇게 합시다. 잠깐만. 그 다섯 명이 있을 때는 요거를 빼버리세요. 요걸 빼버리시고 요거만 해보시고, 예. 자, 이렇게 해서 그거를, 어, 잘 붙잖아요. 그걸 여기 옷 위에다 붙이세요. 옷, 옷 위에, 위에다가. 예, 보이게 붙이시고, 자, 요쪽 줄은 요쪽 줄로, 요쪽 줄, 요쪽은 요쪽 줄로 해서, 자, 순서별로 쓰세요. 낮은 것부터 높은 걸 순서로. 자, 낮은 것부터 높은 순서. 예, 서로 의논하셔가지고. 예, 의논하셔가지고, 일렬로, 일렬로. 예. 음. 음. 자, 좋아요. 다 했어요? 예, 좋아요. 그러면, 어, 현재 위치가 맞죠? 제가 힌트를 드리면, 여기는요, 어, 스물네 시간 후에 평균 기억률 학습 효율성인데, 어, 이 말을 많이 해야, 말을 많이 해야 오래 기억한대요. 자, 힌트를 줬어요. 자, 옮겼어, 옮겨서, 옮겨도 돼. 자, 옮겨도 돼요, 옮겨도. 예. 자, 좋아요. 좋습니다. 예, 좋아요. 자, 그러면 정답을, 자, 맞은 조는, 맞은 조는 짠, 짠, 짜잔 하면 돼요. 맞은 조. 자, 정답이 이거래요. 정답. 정답. 이게 정답입니다. 자, 맞은 조는 짠, 짠, 짜자자. 오. 일 조, 이 조, 삼 조. 자, 일 조, 이 조, 삼 조는 스티커 두 개씩 붙여주세요. 앉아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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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자, 우리 사 조는 뭐가 틀렸죠? 아, 맞아요. 어, 맞구나. 예, 어. 좋아요. 두 개씩 붙이시고, 예. <laughs> 예, 좋습니다. 어떻게요? 이 랭킹도 어때요? 이렇게 재밌게 게임식으로 하면 좋겠죠. 그죠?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알리는 것보다 서로 토론도 하죠. 그죠? 토론도 했죠. 어, 서로 막 왔다 갔다 하기도 했죠. 예, 오래 기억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랭킹 해봤고요. 어, 자기 암시. 여러분 꼭 한번 해보세요. 이건 뭐냐면요. 어, 자기 암시 또는 자성 예언이라는데 요게 어디서 나왔냐면요. 프랑스의 에밀 쿠에라는 심리학자이면서 약사예요. 이분이 이 자기 암시를 통해서 암 환자를 많이 고쳤어요.
이게 뭐냐면, 어, 환자들한테 뭐를 얘기하냐면 나는 날마다 계속 나아지고 있다, 좋아지고 있다. 이거를 아침, 저녁, 점심으로, 저녁으로 여러 번 외치게 해요. 그러면서 상상하는 거예요. 그 여러 번 많이 외치다 보면 그게 내 어디 쌓이냐면 잠재의식에 쌓여요. 잠재의식에. 무의식에 쌓이는데 그게 언젠가는 내 의지를 이겨버려요. 상상이. 상상력이 의지를 이겨버려요. 그래가지고 병이 나는 거예요. 원리가. 그 요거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냐면 여기 나오죠? 나는 수학이란 말이에요. 나는 수학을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애들한테 외치게 하는 거예요. 매 시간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나는 수학을 잘할 수 있다. 나는 수제자이다. 어, 이렇게 계속 하면 어디에 쌓인다고 이게? 잠재의식에 쌓여서 언젠가는 된다는 거예요. 근데 수업보다는 혹시 여러분 담임 하시죠? 담임. 그러면 우리 반 애들한테 뭐 이런 거나 이런 거나 좋은 문구를 두세 개 만들어가지고 아침 끝, 그러니까 조회 시간, 종례 시간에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애들이요, 한 달, 두 달, 세 달, 일 학기 끝나고 이 학기쯤 돼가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 요런 사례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요런 사례. 그래서 혹시 사례가 나오잖아. 그런 사례 나오면요, 아까 우리 네이버 카페 있죠? 거기다 좀 올려주세요. 어, 자기 암시를 내가 이걸로 했더니 애들이 변했더라, 이거. 네, 자기 암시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개콘 활용하기. 아, 이게 옛날 버전인데, 혹시 이거 아세요? 우리는 누구 하면, 어, 용감한 녀석들, 그죠? 용감한 녀석들인데, 요거를 제가 뭘로 바꿨냐면, 용감한 뭘로? 수제자로 바꿨어요. 자, 수제자가 뭔지 아시죠? 네. 그래서 제가 어, 어떤 때는 교실에 들어가자마자 애들한테 우리는 누구 그러면 애들은 용감한 수제자 그러고, 아니면 수업 중간에 갑자기 애들이 막, 막 졸고 막 이렇게 막 시무룩해 그러면 내가 갑자기 애들한테 큰 소리로 우리는 누구 그러면 애들이 갑자기 우리는 수제자 하면서 이러고 <laughs> 그리고 노래까지 해. 노래 시작하면은 한숨 대신 함성으로, 걱정 대신 열정으로, 포기 대신 죽기 살기로. 그래서 우리는 바로 용감한 수제자. 근데 이 개콘이 뭐가 문제냐면 유행이 빨리 지나가. 아, 뭐 하나 발견했다 그러면 한 몇 번 하려다 또 없어져, 이게. 옛날에 그 뭐죠? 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laughs> 어, 아유, 다음에 합시다. 요즘에 제가 또 개콘을 많이 안 보니까 혹시 어쨌든 개콘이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 연애 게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그거 있으면 우리 네이버 카페 올려주세요. 저도 좀 제가 이건 만든 게 아니야, 이건. 우리 네이버 카페 올라왔어요. 그걸 보고 제가 한 건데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 좋으니까 그래서 이런 거 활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명상하기. 명상.
명상하기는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요. 초등학교가 괜찮아요. 초등학교. 그 다음에 중학교, 고등학교쯤 되면 진짜 지금부터 한 이 분 동안 명상할 테니까 같이 하자 그러면 눈 감고 애들 잠자. 이거 하다가. 네, 근데 그 때에 따라서 가능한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 아까 체육 시간 그 다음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명상을 통해서 해요. 명상. 아니면 아까 이 순식간에 집중할 수 있는 게임, 시, 시간제기 게임 같은 것도 해보면 애들이 어, 체육 시간 그 다음 시간도 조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집중력 있게. 한번 그 명상하기는 여러분 저기 자료 많으니까 해보시고. 자, 여기 진진가입니다. 자, 진진가 한번 해볼게요. 어, 저를 이제 소개하는 건데, 저에 대한 소개 중에 이 중에 가짜가 하나 딱 숨어있어요. 가짜. 가짜를 찾아내는 겁니다. 저에 대한 소개예요. 가짜를 찾아내는 건데, 어, 제가 이걸 해보다 보면 오 번인 정답이 많이 나와. 그래서 여러분 제가 아까 뭘로 수업한다 그랬죠? 노래로 수업하는 건 제가 노래를 잘해서 하는 게 아니고 노래를 잘하는 애들을 시켜요, 제가. 애들이 만들어 와, 애들. 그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해봐. 시작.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제곱.
루트 B 사야. 그렇죠. 이런 거. 이런 거를 애들이 만, 제가 하는, 제가 노래를 잘 못해서 그러는데 애들이 잘해요. 어쨌든 자, 다섯 가지 중에 가짜 하나를 찾는데 개인별로 하지 마시고 조장님이 우리 하나 통일합시다. 조끼리. 그래서 맞는 조에는 스티커 나갑니다. 음. 자, 그럼 맞죠? 좋습니다. 자, 우리 일 조 조장님 몇 번이 가짜예요? 오 번이 아니라고 했잖아, 오 번은. 아, <laughs> 어, 아 그랬어요. 딱, 그럼 또 이 조부터, 이 조. 삼 번이 가짜다, 삼 조. 삼 번이 가짜다, 사 조. 오 번이, 오 번 아니에요. 우리 일 조. 네? 이 번이 가짜다, 오 번. 다른 걸로 해, 다른 걸로 빨리. 이 번이야? 이 번, 이 번으로, 어, 이 번이 됐다. <laughs> 어쨌든, 어, 제가 요거 잘 말씀드리면요. 제가 사는 곳이 어디냐면, 서울대학교 옆에 아파트가 있어요. 서울대 뒤에 뭐가 있죠? 이제 관악산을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이십 년째 거의 안 이사가요. 아, 너무 좋아해가지고 바로, 바로, 그 뒤에 바로 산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 하여튼 시간만 되면 저는 산에 올라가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제가 교회 나간 지 한 삼십 년 되는데, 그 주일날 점심 먹잖아요. 여자들이 음식 준비해와요. 근데 남자들은요, 뭐 해야 돼요? 설거지를 해야 되는데, 집에서, 집에서, 집에서 만약에 설거지 안 했다. 그러면 우리 와이프가 목사님한테 일러버려요. 이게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예, 나는 지난해 교수법 강의를 오십 번 이상 했어요. 어, 했고, 요건 당연히 이제 아니라고 했고, 일 번은 이천십 년도가 아니고 이천십일 년도에.
그래서 일 번이 정답. 맞은 적 없죠? 아, 근데 아까 이 번 하지 말라 했잖아요, 내가. 아, 일 번 할 줄 알고 그래. 이제 요게 이제 진진가의 진진가 뭐냐면 진짜 진짜 가짜라는 뜻이에요. 또는 어, 협동학습에서는 하얀 거짓말. 여러분 이거 그 자기 학과에 적용할 수 있어요. 수업 시간에. 할 수 있는데, 자, 우리 그거 하기 전에 요거까지 하고 그러면 우리 점심 먹, 아니, 점심 먹지. <laughs> 쉬는 시간 합시다. 어, 자, 우리 에, 조장님이 좀 나오세요. 혹시. 조장님 나오셔서 요거를 개수별로 좀 가져가시고.
조원 개수만큼요.
네. 개수만큼 가져가셔서 한번 해봅시다. 진진가. 자, 나눠주시고. 자, 나눠주시고. 음. 자, 먼저, 다 받으셨죠? 먼저, 어, 진실과 거짓을 만듭니다. 자, 세 가지를 만드는데, 세 가지. 가짜를 하나 만들고, 진짜를 두 개 만드는 거 몰래. 자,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일, 이, 삼 해가지고. 그리고 조장님은 또 역할이 있습니다. 조장님은 에이포 용지를 하나 잡으셔서, 어, 자기 조원들의 이름을 써주세요. 그래가지고, 어, 돌아가면서 할 때 어느 분이 가장 많이 맞췄나, 그 조장님이 체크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됐죠? 그러면, 어, 우리 조장님 옆에 있는 선생님부터 돌아가면서 자기 거를, 어, 소개를 하면서 가짜를 맞추게 하는 겁니다. 맞추기 위해서 자기 소개도 하는, 자기 소개도 하는 겸, 할 겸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조장님 옆에 있는 분부터, 그리고 조장님은 누가 가장 많이 맞췄나 체크해 주시는 겁니다. 자, 준비 시작. 자, 됐죠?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가장 조별로 가장 많이 맞추는 분에게 스티커 세 개. 두, 두 번째 많이 맞추는 분에게 두 개. 그 다음에 세 번째 한 개. 이렇게 합시다. 동점이면 같은 걸로, 같은 등수로. 예. 예. 자, 세 개, 두 개, 한 개. 동점이면 같은 걸로 하면 돼요. 예, 스티커. 예.
어, 요거를, 요거를 좀 학기 초에 하면 좋아요, 애들한테. 자기 소개할 때. 그리고 애들한테 할 때는, 어, 특별히 이제 앞에 전체 대상으로 한번 해보시다. 그런 학생 몇 명이 나와서 전체 대상을 하는 거야. 진실 가짜. 예, 그러면 좋아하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 전입생이 오잖아요. 전입생. 전입생 오면, 야, 넌 너 소개해봐. 그러면 애들 소개 잘해, 못해요? 못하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여기 이제 썼지만, 얘네들한테, 야, 너에 대해서 열 가지만 써와. 그리고 가짜를 한 세 개 정도 만들어요. 세 개. 몰래. 그리고 피피티에 띄운 다음에 맞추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맞춘 학생한테는 이거 줄게, 이거, 이거. 이게 뭐죠? 초콜릿 하나고 초콜릿 하나 걸어. 그러면 애들이요, 난리도 아니에요. 한번 해보세요. 그 반 전체가요, 저요, 저요. 그래. 다 자기 하겠다고. 너 얘기해봐. 그러면 선생님 삼 번, 사 번, 칠 번이래. 그 답이 금방 안 나. 그러면 애들 뭐 또 저요, 저 하고 애들 반이요, 들썩들썩해요. 왜냐면 전입생도 신기하잖아. 그러니까 <laughs> 뭐 언젠간 답이 나오겠죠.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전입생은 가만히 옆에 서 있어. 근데요, 나중에요, 얘에 대해서 전체, 전체 애들이 얘에 대해서 열 가지를 자세히 알게 돼요. 뭐 제가 그걸 보고 뭘 느꼈냐면, 수업도 마찬가지예요. 수업도요, 선생님이 막 열강해가지고 막 열정적으로 수업하고 강의하고 뭐 이게 아니에요. 뭐요? 애들이 참여하는 가운데 재미있게 알아가는 거 최고예요, 이게. 그래서 그렇게 좀 깨닫으시고, 어, 그 내 학과에 적용할 수 있는 게 뭘까? 그래서 요거는 기록 안 할게요. 다른 데서는 했는데, 그거 보여만 드릴게요, 제가요. 자, 요런 것들 쓴 거예요. 진진가를 내 교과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잘 안 보여요? 요건 좀 잘 보이죠? 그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교과에서, 본인 교과에서 진진가를 한번 활용해 보겠다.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죠? 네, 그래서 한번 요거를 활용해 보시고, 자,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말했던 대로 요거 이제 도장, 행복 도장 찍은 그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